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덕 신도시를 사랑하는 남자 우리 고사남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어, 많이 핫한 우리 어, stv지 우리 지식산업센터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 위치는 어, 고덕 비즈타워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저쪽 멀리 보시면은 삼성이 근처에 있다라는 게 보이시나요? 확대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삼성 보이시죠? 알록달록한 게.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우리 계룡 리치빌 파크, 대강 로제비앙, 주황색이, 그죠? 이렇게 쭉 보이죠? 아파트 단지가. 그리고 요 앞으로 지금 요 앞으로 이 지금 현재 빈 토지에도 네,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고 이제 근린생활 시설이 들어올 예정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stv지, 어, 지금 현재 stv지 같은 경우는 우리 삼성, 삼성하고 거리가 지금 현재, 어, 한 일 점 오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직선거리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stv지 같은 경우는 우리 고덕 비즈타워 그리고, 어, 우리 S타워랑 같이 나란히 앞쪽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에 네, 보이시죠? 삼거리가 있다라는 거. 좌회전해서 가면은 이제 고덕신도시로 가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우리 stv지 지금 현재 앞에 보이시는 도로가 평택 제천 고속도로입니다. 네. 바로 그 앞에 있다라는 거. 그 앞에 지금 쭉 보시면은 지금 현재 stv지 건설 중입니다. 네, 지금 현재 건설 중이라는 거. 네, 그리고 평택 제천 고속도로 앞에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stv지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현재 한 칸으로 했을 경우, 한 칸으로 했을 경우 지금 전면부를 했을 경우 분양 면적이 사십이 평, 그리고, 어, 현금을 했을 경우는 삼억 삼천오백, 그리고 오십 퍼센트 대출했을 경우는 일억 육천칠백 정도, 그리고 육십 퍼센트 대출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 그리고 칠십 퍼센트 대출했을 경우는 일억이면은 네, 분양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특징을 보면은 우리 stv지 같은 경우는 어, 높은 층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트니스, 그리고 정원, 그리고 육 층까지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전실 테라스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대지 면적은 삼천팔백구십 평, 그리고 연면적은 이백육십팔만 평, 그리고 지하층 이 층, 그리고 지상 십 층, 육 층까지는 제조형, 그리고 육 층부터 십, 십 층까지는 업무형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은 준주거 지역에 있습니다. 네, 바로 고속도로 앞입니다. 네. 그리고 삼성가도 가깝고, 그리고 고속도로 타기도 편하죠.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STV 지금 현재 일 층으로 내려왔고요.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전면부입니다. 옆에가 고덕 비즈타워죠. 네, 고덕 비즈타워. 그리고 저기 공사하고 있는 곳이 지금, 네, 에스타워 프라임 지식센터죠. 자, 그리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STV 같은 경우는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바로 앞에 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평당가를 보면 근린생활시설이나 아니면 지식산업센터, 어, 일 층에서 십 층까지 칠백만 원 후반에서 평당가가 칠백만 원 후반에서 팔백만 원 정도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근생이나 지식산업센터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laughs> 네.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 고덕신도시 하면 우리 고덕신도시를 사랑하는 남자 우리 공인중개사 최창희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